가정연합 희망편지. 중단 없는 사랑. 사랑이란 하고 또 해도 끝이 없습니다. 사랑의 길이란 진정 좋은 것을 주고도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좋은 것을 주고도 그것을 자랑의 조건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머리를 숙이면서 부끄러움을 느끼는 것이 사랑입니다. 천성경 중에서 참된 가정을 통한 항구적 평화세계 실현을 세계적으로 이끌어온 문선명 총재는 바쁜 업무를 소화하고자 헬리콥터에 자주 몸을 실었다. 비행기와 달리 헬기는 추락하면 생존자가 거의 없는 것이 구조적 특징이다. 2008년 7월 비와 안개로 뒤덮인 어느 날 문총재 부부는 경기도 가평군에 위치한 장락산에서 추락사고를 당했다. 엿가락처럼 휘어지고 떨어져 나간 기체는 순식간에 전소됐고 그 일대는 완전 초토화됐다. 탑승객 전원이 상처 하나 없이 무사했던 것은 그야말로 기적이었다. 탑승자들은 두 번 다시 헬기에 오르고 싶지 않다며 그날을 끔찍한 공포로 기억했다. 그러나 문 총재는 바쁜 하늘 섭리를 조금이라도 단축시키려고 또다시 헬기에 올랐다. 한 총재도 엄청난 굉음과 거친 흔들림의 두려움을 감내하고 남편 내조를 위해 동승했다. 남편 성화 이후 한 총재는 헬기를 매각했다. 그 헬기가 싫어서가 아니었다. 남편과 눈, 비 뚫고 동분서주했기에 오히려 더욱 추억 가득했고 소중했다. 원모평화재단 설립 후 한 총재는 평화 이상 세계의 초석이 되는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국내외 우수 청소년 및 청년 대학생들을 선발해 매년 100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고 2년마다 100만 달러에 이르는 선학평화상 시상식을 개최하며 지구적 난제 해결에 앞장서고 있다.
헬기 처분에 앞서 한 총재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헬기를 타고 남편 문 총재와 해양 섭리를 일구기 위해 자주 방문했던 거문도에 다녀왔다. 그곳에서 한 총재는 하늘을 바라보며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 대립 갈등이 없고 경계가 없는 평화로운 세상을 꿈꾸며 아낌없이 주고 또 주었던 아빠의 사랑 가득했던 삶이 이 세상에서 아름다운 꽃으로 굳건히 피어날 수 있도록 저 역시 중단 없이 전진해 갈게요. 아빠, 사랑해요.